Justify, 옳다고 하다, 정당화시키다. Just는 right, 올바른 의미고 fy는 만들다니까 올바르게 만들다. Lad, 사내의 청년. 이건 이 자체가 어원인데 lady가 여자, lad가 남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ndry, 세탁물, 세탁소. lau가 들어가면 wash의 의미니까 더러운 곳을 씻는 세탁소 laundry. 또는 여기 dry가 건조하다잖아요. 건조까지 시키는 세탁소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Lawn, 잔디밭. 요 자체가 어원이고요. 어, 같은 의미로 grass가 쓸 수 있고 lawnmower가 많이 나오죠. Legislation, 법률 제정, 입법. Leg가 들어가면 law, 법의 의미고 lat가 들어가면 carry, 나르다, 나르다라는 의미니까 법의 의미를 나르는 법률을 제정. Lottery, 복권 추첨. Lot가 무더기란 의미예요. 그래서 무더, 무더기로 제비 뽑기를 해서 그 중에 추첨하는 게 복권이다. Mandate, 명령하다, 위임하다, 권한 명령까지. Mand 자체가 명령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Command랑 같이 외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Mobility, 기동력, 유동성. 몹가 들어가면 move의 의미죠. 그래서 이동하는 ability, 능력이 기동력이다. Mole, 두더지죠. 몰이 들어가면 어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둠 속에 있는 동물은 두더지, 사람은 스파이. Neat, 정돈된 깔끔한. 어, 요 자체가 어원인데 어, 니트티 입으면 깔끔해 보이잖아요. 같이 어, 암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Obligatory, 의무적인. 오비는 방향, lig는 묶다니까 어디에 묶여 있는 거지, 거죠. 그래서 그 의무를 지켜야 하는 의무적인. Offender, 범죄자, 감정을 해치는 사람이란 의미인데 여기서 off는 뭐뭐에 반하여, against, 대항하다라는 의미, fend가 찌르다니까 반하여 찌르는 사람이 범죄자다. Orphan, 고아. 그 어원은 orphan가 들어가면 아버지의 유산이 없는, 아버지가 없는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없는 사람, 고아. Outage, 정전 단수. Out이 끝나는 거고 age가 기간이니까 기간이 끝났으니까 정전 단수. Particular, 특정한, 특별한. Part가 부분이죠. 그래서 특별히 나눠 놓은 부분이니까 특별한. Perfume, 향수, 향기. Per, through의 의미, fume이 향기니까 전반적으로 두루 퍼지는 향수, 남, 어, 향기. Pious, 경건한, 독실한. 피아이가 들어가면 pure의 의미예요. 요거 자체가 순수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원래 어원은 이제 pious가 경건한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순수한 마음으로 신을 찬양하는 게 하니 경건하고 독실하다. Population, 인구, 주민. Popul이 들어가면 많은 사람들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인구.
Posterity 후세, 후손. Post가 들어가면 after 의미죠. 이알이 비교급이니까 더 뒷세대에 있으니까 후손. Preach 설교하다, 전도하다. 프레가 앞에란 의미죠. 그리고 priest가 성직자란 의미예요. 그래서 앞에서 성직자가 설교하다, 전도하다. Proper 적당한, 적절한. Proper가 어디 어디에 맞춰진 이란 의미거든요. 그래서 딱 맞춰지니까 적절한. Protection 보호, 보호물까지. Pro 앞이란 의미고 tect가 cover 덮다란 의미니까 앞에서부터 쭉 덮어서 보호하다. Racist 인종차별적인. 라스가 들어가면 뿌리란 의미고요. 그래서 뿌리가 달라서 인종을 차별하는 ist 사람이 인종차별. Recipe는 조리법, 요리법. re 요리를 하는데 re back 뒤에서 sip cip 취하는 요리법. 어, 이렇게 해봐야지. 조리법. Regime 정권, 제도란 의미고요. 레그가 들어가면 올바르다라는 의미도 있고 rule 통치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올바르게 통치하는 정권과 제도. Reindeer 어, 순록이라는 의미인데 사슴이랑 많이 헷갈리거든요. 여기서 rei가 들어가면 통치하다로 보고 그러니까 이 통치하에 길들여진 사슴이 순록이에요. Rely 의지하다, 믿다. 레가 back, ly가 bind 묶여 있는 거니까 뒤에 묶여 있다. 그러니까 의지하는 거죠. Resemble 닮다, 비슷하다. 레가 back, sem이 들어가면 same의 의미이기 때문에 대를 거슬러 back 뒤로 올라가도 비슷한 similar하고 차이점 알아두세요. Residential 주거의, 주택의. 레가 again, sid는 sit 앉아 있는 거니까 계속해서 앉아 있는 곳이 내가 있는 곳, 머무는 곳, 주택. Revalidate 갱신하다, 재허가하다. 발이 들어가면 가치고 re가 again이니까 다시 가치를 확인하는 게 갱신이죠.